안녕하세요. 저는 6월부터 11월까지 션홍메이 선생님의 관광통역안내사 중국어 면접반을 듣고 합격을 한 조예은입니다. 외국어 공인인증 자격증이 대부분 유효기간이 2년으로 정해져 있잖아요. 저는 관광이나 여행업계 쪽에서 중국인을 계속 상대할 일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관광통역안내사는 유효기간이 없는 국가공인 자격증이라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HSK도 시사중국어 학원을 다니면서 취득을 하였기 때문에 관통사 면접반이 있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는데 홈페이지를 통해서 수강 후기와 합격 후기를 보고 학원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선생님께서 수업 일정에 맞춰서 한국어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신 다음에 그 내용을 간추려서 중국어로 외우고 다음 수업 때는 한 명씩 외운 중국어를 발표를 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돼요. 한 명씩 발표를 한다는 게 좀 부담이 될 수 있고 많이 긴장이 될 수 있는데 제일 많이 도움이 됐던 부분이에요. 제가 면접 때 굉장히 많이 떠는 스타일인데 한 명씩 발표를 하면서 면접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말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학원생들끼리 다 친해져서 항상 재밌는 분위기에서 수업을 들었어요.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다음 시간까지 중국어로 다 외워오는 것이 숙제인데요. 한국어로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 중국어 문법도 같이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선생님이 주신 스크립트와 내용, 말이 똑같지는 않아도 중국어로 자신의 말로 바꿔서 내용을 똑같이 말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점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의 열정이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된 것 같아요. 그냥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시는 게 아니라 1대1로 개개인의 중국어 실력에 맞춰서 답변 첨삭도 해주시고 발음도 일일이 다 교정을 해주시기 때문에 수업 시간이 원래 2시간인데 항상 연장 수업을 했거든요. 선생님이 저희보다 더 열정적으로 수업을 해주셔서 저희들도 더 열심히 복습을 하고 면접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이 거의 한 중국인이세요. 한국어도 너무 잘하시고 한국 역사나 관광지, 지리에 대해 모르시는 게 없을 정도로 지식이 정말 많으신데 또 중국인이시기 때문에 중국어 발음이나 중국과 한국의 문화 차이도 같이 배울 수 있어서 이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또 학원에서 HSK 강의도 같이 진행하고 계신데 관통사 수업 때도 중국어 문법이라든지 단어 사용의 차이점 이런 것도 같이 설명을 해주셔서 학원생들의 중국어 실력도 굉장히 많이 향상됐어요.
저는 지금 HSK 6급을 가지고 있는데요. HSK도 시사중국어 학원에서 한 달 수강을 하고 합격을 했어요. 커리큘럼을 잘 따랐고 작문 같은 경우에는 사자성어를 많이 암기해뒀던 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마지막 날 마지막 타임으로 면접을 봤는데 들어가자마자 면접관님께서 뭐 오래 기다리셨죠? 힘드셨겠어요? 하면서 분위기를 풀어주셔서 그냥 면접관님들과 얘기한다는 느낌으로 편하게 면접을 봤고요. 중국어 질문은 일단 5대 공이랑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가이드를 할 것인지, 그리고 한국의 단오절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하셨고, 한국어 질문으로는 한식의 세계화 방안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질문들이 다 선생님과 수업 시간에 연습했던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막힘없이 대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범위가 없는 면접 시험이기 때문에 많은 양을 다 이해하고 중국어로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에 부담감이 좀 컸는데 수업 시간에 배운 것을 복습을 하고 학원생분들과 스터디도 같이 하면서 부족한 점을 채울 수 있었습니다. 관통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국외 여행 인솔자 자격증도 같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관통사나 TC 이외에도 관광 분야의 다른 회사에 들어가서도 관통사를 준비하면서 배웠던 지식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 좀 여러 분야로 가능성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해외여행을 사람들이 다 못 가고 있는데 아직은 시간이 좀 더 걸리겠지만 코로나가 끝나면 여행 업계에 더 큰 바람이 일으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요가 적은 지금 관통사 자격증을 취득해서 대비를 해놓는 것이 좀 더 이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관통사 중국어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션홍메이 선생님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중국어 실력이 조금 부족하시다든지 아니면 관광이나 역사에 대한 배경 지식이 조금 없으셔도 선생님의 수업 커리큘럼에 잘 따라서 열심히 노력만 해주시면 꼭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跟申老师一起学习，你一定能通过考试。大家加油！